시간을 달려서.
기억은 바다와 같아서 흐르는 시간들을 모두 받아들입니다. 그 시간이 특별하든 우울하든 말이죠.
오래된 기억은 점점 밑으로 가라앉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저 깊은 바닷속에는 어떤 기억들이 모여 있을까요?
바다 밑에서 잠든 기억을 떠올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추억이라는 미끼로 다 함께 낚시를 즐겨보는 시간.
시간을 달리는 배, 지금 출항합니다. 시간을 달려서.
시간을 달려서.
그리움은 점점 모여서 기억들은 너를 만들고 추억들은 별자리처럼 꿈을 꾸는 나를 비추죠. 한번 볼래 나의 마음을 두 번 봐도 알 수 없잖아. 이기적인 나의 마음은 아직도 널 원해. 어떻게든 붙잡고 싶은 하나뿐인 너인걸. 어떻게든 나의 마음을.
수지씨 안녕하세요.
아, 네네.
어, 뭐예요? 사람이 왔는데 인사도 안 받고. 에? 갑자기 웬 카톡이 이렇게 오지? 어, 강수지, 내용이 안녕하세요?
제가 보낸 내용 봤어요?
네. 아니 근데 제가 떡하니 옆에 있는데 왜 휴대폰만 잡고 있는 거예요?
뭐 별 이유는 없고 그냥 휴대폰 둘 곳이 없어서요. 제 휴대폰에 먼지 안 묻히고 싶거든요.
참나, 얼마나 대단한 거라고 그렇게 소중히 다룬대요.
어? 뭐야? 이제 보니까 휴대폰 바꿨네요?
아이쿠, 자랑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들켜버렸네.
아유, 못 말려 진짜. 아, 그래서 바꾼 이유가 뭐예요?
사실 제가 이번 중간고사를 꽤 만족스럽게 봤거든요. 그래서 시험 끝나자마자 힘 좀 썼죠.
와, 휴대폰 자랑에다가 이젠 점수 자랑까지. 근데 뭐 상관없어요. 저도 바꿨거든요.
에이, 지훈 씨는 시험을 너무 못 봐서 공부에 집중하려고 투지로 바꾼 거 아니에요?
지금 투지폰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요. 정확히 말하면 휴대폰이 아니라 지윤 씨를 무시하는 거죠.
네, 도전장 잘 받았습니다. 그럼 오늘 여행은 추억의 휴대폰 섬으로 갈게요. 어디 한번 와이파이 없는 곳에서 잘 살아보세요.
에? 잠깐만요. 원래 오늘 여행지는 다른 데였잖아요.
잊으셨나 본데 이 구역의 선장은 접니다. 하얀 폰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죠.
아, 지우 선배, 저 와이파이 없으면 안 돼요.
잘 됐네요. 이 기회에 와이파이 없이 한번 살아보세요. 수지 씨를 위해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사랑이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In my life 내 지친 삶의 꿈처럼 다가와준 네 모습을 언제까지나 사랑할 수 있다면 너의 손을 잡고서 세상을 향해 힘껏 소리쳐 하늘을 걸어 약속해 영원히 오직 너만을 사랑해.
밤하늘 불빛 같은 우리 둘만의 아름다운 꿈 패러다이스. 너와 함께 한다면 어디든 갈 수 있어 to the my paradise.
너 힘들었던 시간과
지은 씨, 저보고 여기 천국이라고 느끼라고 이런 노래 틀어준 거예요?
그럼요. 자, 자, 너무 안 좋게만 보지 말고 싸게 줄 테니까 폰 하나만 골라봐요.
어허, 이거 참 싸게 준다니까 또 본능적으로 보게 되네.
본능? 그럼 학생, 본능에 충실하게 이건 어때?
뭔데요? 어, 이거 가로본능 폰이네요?
맞아요. 이 가로본능 시리즈가 네 번째까지 대박을 쳤다니까요?
근데 이 제품은 이천 년대 초반에 출시된 걸로 아는데 어떻게 네 번씩이나 사랑받은 거죠?
오, 그거 좋은 의문인데요. 가장 큰 이유로는 이천십일 년 개그맨 정형돈 씨가 방송에서 자신의 가로본능 폰을 들고 화면이 돌아가서 멋지다라고 자랑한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렇군요. 하긴 방송이나 특정 연예인으로 인해 제품이 유명해지는 모습 많이 볼 수 있죠.
캬, 핸드폰 한번 바꾸더니 전문가 다 됐네요.
시험도 잘 봤는데 이 정도는 기본이죠.
아, 거참 잊을만 하면 또 자랑하고. 아, 근데 수지 씨는 티비, 티비에서 보고 기억에 남았던 휴대폰 있어요?
당연히 있죠. 지윤 씨는 블랙이 좋아요? 레드가 좋아요?
아니, 무슨 매 시간 좋아하는 색을 물어봐요? 전 레드요.
그래요? 난 둘 다. 헬로 모토.
<laughs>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기 있어요?
어때요? 베컴이랑 똑같았죠?
네, 네, 그렇다고 할게요. 그거 모토로라 휴대폰 광고 따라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크, 역시 가는 설명이 좋아야 오는 답이 좋다니까.
또, 또 금세 또 틈새 자랑. 아, 그래도 웃기니까 조금 봐줄게요.
고마워요. 지은 씨는 기억에 남는 휴대폰 없어요?
있죠. 그 인기 걸그룹에 왜 뜬금없이 누군가가 영입된 사건 아세요?
에? 그건 좀 큰 사건인 것 같은데. 누군데요?
바로 원더걸스입니다.
에이, 그거라면 알죠. 지훈 씨 기사 제목 그렇게 과장할래요?
아, 모르시나 본데 제가 말한 그대로 기사에 나갔었다고요.
세상에, 팬더 인형 탈 쓴 모델이랑 광고 찍은 게 그렇게 변형되다니. 마케팅 참 독특하네요.
그쵸? 근데 관계자 말로는 그 인형 탈을 쓴 모델이 더운 날씨에 쏘아춤을 추다가 <laughs> 탈진 직전이었다고 해요.
저런, 씨에프도 아무나 찍는 게 아니군요.
네, 그래도 시켜주면 잘할 자신 있는데 저도 어떻게 원더걸스랑 한번.
어허, 지은씨, 원더걸스 해체 이후로 영입되고 싶지 않으면 그만하고 넘어갑시다.
너와 입술이 닿을 때부터 모든 게 달라질 줄 알았는데 별거 없어. 넌 다른 게 없어. 너와 보내는 주말 밤이 아주 달콤할 거라 믿었는데 별거 없어. 넌 다를 게 없어. 영화에 나오는 예쁜 연인들처럼 그런 사랑을 원하는데 Baby why I'm so lonely. 나는 타는데 넌 뭐니? Baby no, 내 맘이 언제 널 떠나버릴지 몰라.
네, 수지 씨의 날카로운 지적 감사히 새겨들었습니다.
아니, 다음 이야기가 많이 남았으니까 얼른 넘어가려고 한 거죠.
그래요. 그럼 원하시던 대로 다음 얘기 해봅시다.
아이, 지은씨 기분 풀리면 얘기할래요. 기분 풀려라, 얍!
아, 지금 무슨 마법 부려요?
네, 동시에 힌트이기도 하고요.
아, 이 사람이 진짜 제 기분 지금 싱크홀 뚫고 들어갈 기세라고요.
어?
그거예요. 싱크홀. 마법과 구멍을 연결해봐요.
아, 제가 맞출 테니까 이제 힌트 그만 줘요. 매직홀 맞죠?
딩동댕! 이 매직홀은 해석 그대로 마법 구멍, 즉 폴더를 닫았을 때 보이는 화면을 말해요.
어, 저 그거 알아요. 전화나 문자 오면 동그란 원이 되게 다양한 색깔로 빛났, 빛났던 거 아니에요?
네, 저는 그걸 보고 너무 예뻐서 사고 싶었어요.
그리고 매직홀이 그 카메라 동작 인식으로 참참참 게임도 할 수 있었던 거 아세요?
당연히 알죠. 매직홀은 정말 시각적으로도 기능면으로도 재밌는 기종이라고 생각해요.
그쵸. 그런데 매직홀이 롤리팝폰의 라이벌로 나온 기종이래요.
그래요? 아, 그나저나 롤리팝도 오랜만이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롤리팝은 아무래도 빅뱅하고 투애니원이 중독성 있는 노래로 광고하다 보니까 다른 휴대폰들보다 월등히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롤리팝도 사용자 설정으로 폴더 부분을 도트로 꾸밀 수 있었죠.
네. 두 기종처럼 불빛을 사용해서 이목을 끄는 휴대폰은 앞으로도 찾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Oh lollipop, lolly lolly, oh lolly lolly.
Nah, that's not how we do it.
Lolly lolly lollipop, oh 넌 나의 lollipop. Lolly lolly lollipop, oh lollipop, pop. Lolly lolly lollipop, boy 넌 나의 lollipop. Lolly lolly lollipop, oh lollipop, pop.
Let me tell ya. 막대사탕보다 더 달콤한 내 맘은 터질 듯한 다이너마이트. 난 깔끔한 남자 티오피 내 사랑 bling bling like 엘이디.
그땐 딱 내 스타일이야. 반짝반짝 스타야. 색다른 girl 원해.
Yes.
Let me show you if that's okay.
Now come on, 색깔은 rainbow. 날 느낀 순간 넌 빠져버린 걸 알아. You just can't control.
날 사로잡은 건 너와 나만이 아는 우리 둘의 secret.
Hey girl, let's get it poppin'.
Lolly lolly lollipop 달콤하게 다가와. Lolly lolly lollipop 내게 속삭여줘.
Lolly lolly lollipop 상큼하게 다가와. Lolly lolly lollipop 너를 원하잖아.
Lolly lolly lollipop girl, 넌 나의 lollipop. Lolly lolly lollipop, oh lollipop.
이제는 현대 휴대폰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게요.
최근에는 폴더나 슬라이드폰보다 털, 터치폰이 월등히 많아졌어요.
터치폰이 뭐예요? 스마트폰이 장악했죠.
그렇네요. 또 기술 발달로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동되는 웨어러블 기기도 생겨났습니다.
근데 저는 전자기기가 생활 속에 자리 잡는 걸 조금 반대하는 입장이에요.
왜요? 저는 생활이 편리해져서 사람을 돕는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수지 씨 말도 맞지만 휴대폰을 비롯한 전자기기들이 오히려 사람 간의 소통을 방해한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아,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미래를 위한 기술들이 발전한 만큼 사용자들의 태도 역시 좀 긍정적으로 발전하면 좋겠어요.
이거 참 지윤 씨를 옆에 두고 카톡했던 제가 부끄럽네요.
그래요? 그럼 그렇게 생각한다니 수지 씨 콧대 눌러준 것 같아서 좀 고소하네요.
오늘 지윤 씨 덕분에 제가 반강제 도전을 했는데요. 나름 휴대폰 없이도 잘 지낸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다 수지 씨를 위한 일이었다니까요.
말은 잘해요. 하여간 이래서 잘난 사람은 힘들어.
정말이지 온종일 수지 씨 자랑 들어준 보람이 없네요.
어허, 잠깐만요. 지윤 씨 뭔가 오해가 있는데 저는 제가 잘났다고 한 적이 없어요. 지윤 씨가 잘났다는 거.
아유, 하여간 말은 잘해요.
아무튼 지윤 씨도 공부 열심히 해서 기말 땐 꼭 원하는 휴대폰으로 바꾸길 바랄게요. 그럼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을 달리는 배, 다음 주에도 많이 탑승해주세요. 시간을 달려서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조은비, 기술 박현진, 진행의 강수지, 이지윤이었습니다.
Early in the morning, late in the evening.